반응이 쎈 CBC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가 이십팔 일 국무조정실장 주재 관계부처 회의를 열고 암호화폐 시장 동향을 점검했습니다. 두 달 사이 비트코인 시세가 세 배 이상 급등하자 투자 심리가 살아날 것으로 보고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차원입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십칠 년 암호화폐 열풍이 불었을 때 신규 계좌 발급을 막고 아이씨오 금지 조치를 내놓는 등 잇따른 차단 정책을 편 것을 감안할 경우 추가적인 제재 방침도 내놓을 수 있다는 부정적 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날 노형욱 국무조정실장은 가상통화는 법정화폐가 아니며 어느 누구도 가치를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불법 행위와 투기적 수요, 국내외 규제 환경 변화 등에 따라 가격이 큰 폭으로 변동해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며 가상통화 투자 등 일련의 행위는 자신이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 국무조정실장의 이날 발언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정부의 부정적 기조가 변-, 변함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보다 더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가운데 정부의 제재 움직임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부는 시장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투자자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대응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시세 상승에 편승한 사기와 다단계 등 불법 행위에 대해 검경 및 금융당국 등을 통해 엄정히 단속할 방침입니다. 또한 지난 일월 발표된 아이씨오 조사 결과와 국제 동향을 감안해 암호화폐에 대한 자금 세탁 방지 규정을 적용할 수 있는 특정 금융정보법 개정안 통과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한편 금융위원회는 지난 칠 일 금융행정지도 정비계획을 발표하고 암호화폐 자금 세탁 방지 가이드라인을 오는 칠월 구일까지 법제화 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오는 칠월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의 국내 방문에 맞춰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제정에 속도를 낼 것으로 관측됩니다. 해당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 암호화폐 거래소를 중심으로 대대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소니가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에 나섭니다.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며 모델명은 엑스페리아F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 폰 아레나는 이십팔 일 인도 아이티 매체 마이스마트 프라이스 닷컴이 중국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한 사실을 언급하며 소니의 폴더블폰 준비가 수면 위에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엑스페리아F는 폴더블을 의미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엑스페리아F는 삼성전자의 flexible 올레드 디스플레이 패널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소니 엑스페리아 원과 동일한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의 모토로라가 개발 중인 레이저 폴더블폰과 동일하게 수직으로 접히는 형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파이브지 스마트폰으로 출시하고 인간의 눈이 자연물을 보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선명함인 울트라 에이치디의 해상도를 갖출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요시다 켄이치로 소니 최고 경영자는 스마트폰 사업의 지속적인 적자에도 불구하고 스마트폰 사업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 사업이 하드웨어 사업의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파급적 효과를 무시할 수 없다는 견해입니다. 또한 일본과 유럽, 홍콩, 대만 등 네 개 주력 시장에만 국한하지 않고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해 심혈을 기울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기준 소니 스마트폰은 육백오십만 대의 출하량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됩니다. 한편 세계 이동통신 공급자협회가 최근 발간한 파이브지 device ecosystem 보고서에 따르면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이미 출시를 마쳤거나 출시 예정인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총 열다섯 개의 모델로 집계됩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이 전체 열 개 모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등 국내 업체는 네 개 모델, 소니는 한 개의 모델입니다. 애플은 내년 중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할 것으로 전망됐으나 해당 보고서에 언급되진 않았습니다. 최근 퀄컴과 법적 분쟁을 종식하며 파이브지 스마트폰 출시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관측됐지만 아직까지도 불투명한 시장 환경이 출시를 망설이게 하는 요인입니다. 현재 국내 시장에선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가 흥행에 성공하며 파이브지 스마트폰의 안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의 선례를 바탕으로 미국과 중국에서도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대를 인정하고 있으나 넓은 영토의 인프라 구축이 쉽지 않다는 국가적 특성이 흥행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일부 의견입니다. 애플이 파이브지 스마트폰 출시를 관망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택시업계와 모빌리티 업체와의 갈등에 불씨를 지폈던 카카오 모빌리티가 공동대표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실타래처럼 꼬인 현안을 협업체계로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모빌리티는 류긍선 현 카카오모빌리티 전략부문 부사장을 신임 공용대표로 내정하며 기존 단독대표 체제를 변경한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류 신임 공동대표 내정자는 기존 정주환 대표와 함께 카카오모빌리티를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현재 카카오모빌리티는 카카오 T택시 출시 오 년 차를 맞고 있습니다.
기존 택시 콜 서비스에서 대리운전, 주차, 전기자전거, 내비게이션 등 사업 영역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부터 촉발된 택시업계의 카풀 반발에 부딪히면서 성장세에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입니다. 사업의 지속성을 위한 해법을 찾아야 하는 시기에 공동대표 체제라는 묘안을 낸 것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에 따르면 류 신임 공동대표는 서울대 전산학과를 졸업하고 지난 이천 년 모바일 콘텐츠 제공업체인 다날에서 세계 최초로 휴대폰 결제 시스템을 개발해 휴대폰 결제의 글로벌화를 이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날 대표이사와 다날 유럽 대표를 역임했으며 지난해 카카오모빌리티 전략부문 부사장에 합류했습니다. 개발자로 아이티 기술 및 서비스에 대한 높은 이해도는 물론 전문 경영인의 경험과 리더십을 갖추면서 정주환 대표와 함께 카카오모빌리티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포부입니다. 류 신임 대표는 내달 예정된 이사회와 임시주주총회를 거쳐 공동대표로 선임될 예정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러한 체제 변경이 김범수 이사회 의장의 입김이 반영됐다는 시각입니다. 현재 카카오 계열사 중 공동대표 또는 각자 대표로 협업 체계를 영위하는 곳은 총 네 곳입니다. 카카오는 지난해 삼월부터 여민수, 조수영 공동대표 체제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인터넷은행 카카오뱅크를 운영하는 한국카카오은행 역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용우, 윤호영 공동대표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와 한국투자금융지주가 역할을 분업하는 구조입니다. 카카오게임즈도 남궁훈, 조계현 각자 대표 체제입니다. 카카오는 초창기 이석우, 이재범 공동대표로 시작한 이후 이천십사 년 다음 커뮤니케이션을 합병한 다음에도 이석우, 최세훈 공동대표를 이어나가는 등 협업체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임지훈 케이큐브 벤처스 대표를 단독 대표로 지명하고 이 년 넘게 운영에 나서는 일탈을 시도하기도 했지만 지난해 삼월 여민수, 조수영 공동대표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공동대표 체제에 강한 믿음을 보내고 있는 김 의장이 카카오모빌리티가 부닥친 난제도 해결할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리는 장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삼성전자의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의 출시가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당초 유월에는 시장에 나올 것으로 보였으나 빨라야 칠월이 될 것이란 관측입니다.
이십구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갤럭시 폴드는 유월 출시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사월 미국에서 첫 출시될 예정이었으나 언론에 배포한 테스트 제품이 하자 논란에 휩싸이면서 정식 출시를 전면 연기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달 말에 출시 예정이었습니다. 출시가 늦어지는 이유는 경첩 보안 등 내구성에 만전을 기해 완벽한 제품을 내놓겠다는 의지로 볼 수 있지만 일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내구성 문제 해결도 출시 지연의 이유로 볼 수 있지만 자사 칩셋이 아닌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오오 칩셋을 처음으로 탑재하면서 충돌 문제 등은 없는지 점검하고 있다는 진단입니다. 또한 마땅한 경쟁자가 없는 상황에 서두를 필요가 전혀 없다는 시장 상황도 반영하고 있다는 목소리입니다. 실제 갤럭시 폴드의 유력한 대항마로 평가받고 있는 화웨이 폴더블폰 메이트 X는 올해 출시가 쉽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 칠월 출시설이 파다했지만 화웨이가 미중 무역전쟁의 핵심 타깃으로 겨냥되면서 메이트 X에 집중할 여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따라 화웨이를 비롯한 육십팔 개의 계열사를 미국 시장에서 사실상 퇴출시켜버렸습니다. 더욱이 구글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사용마저 어렵게 되면서 오에스의 자체 개발까지 필요한 국면입니다. 구글은 상무부의 유예 조치로 오는 팔월 십구일까지 화웨이의 안드로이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보안 패치를 제공하지만 이후에는 라이선스 계약을 전면 종료하고 모든 공급을 끊어버릴 수 있습니다. 최근 구글은 안드로이드 홈페이지 파이브지 스마트폰 목록에서 메이트 X를 제외했습니다. 화웨이는 위기 국면을 돌파하고자 자체 개발한 오에스를 상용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십팔일에는 우리나라 특허청에 훙멍이라는 이름으로 오에스 상표를 특허 출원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훙멍은 공개 운영체제인 리눅스 기반의 오에스로 알려졌습니다. 훙멍은 중국 특허청에도 상표권 등록을 끝마쳤고 지난 이십사일에는 유럽연합 지식재산청에 아크라는 명칭으로 상표 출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업계 한 관계자는 무역전쟁이 삼성전자에게 여러 측면에서 반사이익을 안겨주고 있다며 다만 삼성전자가 화웨이를 부품 공급 우수 고객으로 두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무리수는 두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실리를 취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며 미중 무역전쟁의 핵심 산업인 아이씨티인 것을 감안한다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엘지 등 주요 아이씨티 기업들도 현명히 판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제십이 회 블록체인 테크비즈 컨퍼런스 및 제일 기 블록체인 국민참여 평가단 발대식을 이십구 일 강남 포스코타워에서 개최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과 과기정통부가 국내 블록체인 인식 제고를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블록체인 테크비즈 컨퍼런스는 지능정보사회를 선도하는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의 활용 가능성을 논의하고 국내외 주요 블록체인 기술 동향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컨퍼런스의 주제는 생활 속에 들어온 블록체인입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추진 중인 이천십구 년도 블록체인 공공선도 시범사업을 비롯한 블록체인 민간주도 국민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총 열다섯 개의 사업자가 사업 내용 및 서비스 확대 방안 등을 발표하며 블록체인 기술의 상용화를 알렸습니다. 블록체인 민간주도 국민 프로젝트 분야에서는 탈중앙화 기부 플랫폼, 블록체인 아이디 인증 네트워크, 블록체인 기반 중고차 서비스 등이 소개됐습니다. 블록체인 공공선도 시범사업 분야에서는 식품 안전관리 서비스, 노동자 권익보호, 블록체인 기반 재난재해 예방 서비스 등 블록체인 기반 사회 안전망 구축 사업과 여러 공공 분야에서 본격화되는 시범 사업이 소개됐습니다. 또한 국민과 함께하는 블록체인 혁신 생태계 조성을 위해 결성된 제일 기 블록체인 국민참여평가단의 발대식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블록체인 시범사업 진행 과정을 국민과 공유하고 의견을 수렴하자는 취지로 결정됐습니다. 국민평가단은 블록체인에 관심이 많은 국민 오십 명이 참여합니다. 위촉장 수여와 함께 시범사업 현장 방문에 참여하는 등 본격적인 활동을 전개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국민평가단의 연간 활동 내용을 바탕으로 우수평가단원을 연말에 선정해 시상할 예정입니다. 최승환 한국인터넷진흥원 데이터 안전활용지원단장은 올해 추진 중인 공공민간 열다섯 개 시범사업은 국민평가단과 함께 검증하게 될 것이라며 인터넷진흥원은 국민이 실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블록체인 서비스를 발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열한 시 뉴스와 현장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내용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섯 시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반응이 쎈 CBC뉴스 최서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